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29과 솔로몬을 통해 약속을 이루셨어요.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열왕기상 8장 23절 하반절. 여봐라, 향기로운 나무와 크고 단단한 돌을 가져오너라.
네, 가지고 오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금을 준비하여라.
네, 많이 많이 준비하겠습니다.
성전을 지을 사람들도 모아라.
네, 사람들도 모으겠습니다.
누가 무엇을 하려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나의 아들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어. 필요한 재료들을 미리 준비해야겠다. 바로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오랫동안 정성껏 준비했어요. 솔로몬, 너는 성전을 짓도록 하여라. 하나님께서 성전을 다 지을 때까지 너와 언제나 함께 해주실 거란다. 다윗은 아들 솔로몬에게 말했어요.
빰빠라밤! 솔로몬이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성전을 짓기로 했어요. 성전을 짓기 위해 먼 곳에 있는 사람들이 왔어요.
쓱싹, 쓱싹.
향기로운 나무를 다듬었어요.
영차, 영차.
튼튼한 나무를 옮겼어요. 뚝딱, 뚝딱. 커다란 돌을 다듬었어요.
으쌰, 으쌰.
단단한 돌을 옮겼어요.
반짝, 반짝.
빛나는 금으로 성전 벽과 천장을 꾸몄어요. 가득, 가득. 좋은 물건들을 성전 안에 채웠어요. 솔로몬은 성전을 아름답게 꾸몄어요. 째깍째깍 시간이 흘렀어요. 드디어 성전이 완성됐다! 솔로몬은 기뻤어요. 솔로몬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에 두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소와 양을 데리고 왔어요. 소와 양이 너무 많아 다 셀 수 없을 정도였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제사장들은 뿌, 뿌 나팔을 불고 팅팅 악기를 연주했어요. 그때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은 구름이 성전에 가득 찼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 하늘 위에도 땅 위에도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약속을 이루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솔로몬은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기도한 후 솔로몬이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믿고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했어요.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깜깜한 밤, 솔로몬이 성전 안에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내가 이 성전에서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너의 아버지 다윗과 같이 내 명령을 지키고 순종하여라. 약속대로 영원한 나라를 줄 것이다. 솔로몬이 대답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어요. 솔로몬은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통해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셨어요. 그리고 다윗처럼 솔로몬에게도 영원한 나라를 약속해 주셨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아버지 하나님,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예루살렘 성전을 지어 봉헌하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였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연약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가 있더라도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노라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시금 돌아와 엎드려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백성 되는 은혜를 누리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연약한 중에 있을 때, 범죄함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떠난 중에 있을 때에도 다시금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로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